여러분, 저 오늘 힘 좀 써보려고요. 어, 피디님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어요?
어, 준비 완전 됐죠. 아니 오늘이요, 아우, 오늘 봉사하는 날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봉사가 얼마나 의미 있는 봉사냐면은요, 일단은 더하고 나누고 빼고 곱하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사랑은 나누고 그 다음에 행복은 곱하고요, 그리고 묵은 때가 있었던 거 확 빼버리고요, 그리고 마음과 마음은 다 더해버리는 그런 봉사 현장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집수리 봉사 현장으로 출발해보시죠. 강원도 화천의 한 아동센터입니다. 와, 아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입구에서부터 정말 많은 봉사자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한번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 안녕하세요. 네.
어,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진짜 많은 분들이 봉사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오늘 여기 현장 어떤 현장이에요?
네. 아, 여기 오늘 많은 정말 봉사분들이 오셔서 지금 저희 그 아동 양육 시설을 지금 도와주고 계신데요.
네. 네.
저희가 한 육십팔 년 정도 된 긴 오래된 어, 아동 양육 시설입니다.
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번 코로나도 있고 하지만 좀 실내 안쪽에 아이들이 생활하는 공간, 또 사실 코로나 때 많이 움직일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건강보험공단에서 나오셔서 지금 아이들 방과 거실과 그 실내를 갖다가 지금 작업을 해주고 계십니다.
음. 네.
이곳은 칠십여 년 가까운 세월 동안 화천 지역에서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의 삶의 요람이 되어준 아동생활센터인데요. 아이들이 보다 따뜻하고 쾌적한 곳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오늘 공단을 비롯해 화천군 자원봉사센터와 지역의 봉사자들이 한마음이 되어 모였습니다.
야, 아니 잠시만요, 선생님.
예, 예.
직업이 원래 이렇게 도배나 인테리어 관련된 직업이신 거예요?
전 치킨집 운영하고 있어요.
치킨이요? <laughs> 아니, 치킨을 맛있게 튀기는 우리 선생님께서 어쩌다가 도배 봉사를 하게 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어, 저는 낮에는 이렇게 시간이 좀 많아요.
네네네. 어.
어, 오후부터 장사를 하니까, 어, 오전에는 이렇게 봉사를 하면 돌아가서 일터에서 희망차게 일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좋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봉사를 하면은 내 마음이 뿌듯해진다라는 이 말이 어, 너무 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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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는 사실 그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이어가지고 이 모습을 이제 나중에 아이들이 변한 모습을 보잖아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아이들이 좀 어떤 걸 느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세요?
아. 아이들이 그냥 어, 다른 여느 가정에 있는 아이들처럼 그냥 모든 걸 이제 행복하게 그냥 그 부모님이 안 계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우리들이 다 부모님처럼 그렇게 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어, 도배 봉사하시는 분이랑 인터뷰하다가 저 목에 다 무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이게 봉사도 힘든데 어, 위에 이렇게 천장을 바라보면서 도배를 하는 것 자체가 야, 진짜 고생스러운 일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여러분, 이 일 층만 위치해 있는 게 아니라요, 이 건물이요 위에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규모가 굉장히 크고 많은 인원이 동원이 돼야 되는 봉사활동 현장이거든요. 자, 위층에는 또 어떤 현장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이 층도 지금 북적북적 거리는데, 자, 일로 갈게요. <laughs> 자, 가시죠. 어, 지금 무슨 작업 중인 거예요? 거의 공장 수준인데 여기는 거의?
전문 장비까지 동원, 희망은 깔고 행복은 도배하는 봉사자들. 과연 이들은 어떤 마음으로 함께 했을까요?
근데 사실 봉사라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 이 마음이 모여야 되는 게 봉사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이기까지가 쉽지 않은 일인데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다 같이 모이신 거예요?
아, 무슨 마음입니까?
네.
어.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 모였다.
아, 그러면 안 모이겠죠.
어.
제가 우리 봉사단이 한 게 지금 한 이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십 년.
이십 년 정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계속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런 마음이 있었으니까 모여서 계속 지금까지 이어오는 이런 형태.
아니, 아니.
누가 강요를 해줬으면 뭐 하겠어요? 그냥 말지. 그럼 그 이 봉사는 또 약간 중독성이 있습니다.
어떤 중독성?
이거 하고 나면 뿌듯한 <laughs> 그 마음에 그게 나중에 보면 그게 중독성이 있어서 다음에 또 오게 되고 또 오게 되고 이런.
봉사의 맛이 가장 중독적이고 치명적이라 끊을 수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이것이 아무리 힘들어도 봉사를 놓을 수 없는 이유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랜 세월 소외된 이웃들과의 나누는 삶을 실천해온 진짜 주인공들이 또 있었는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사실 이제 여러 지역에서도 굉장히 좋은 일을 함께 하고 있지만은요, 특히나 우리 지역을 위해서 정말 좋은 일을 많이 실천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지역을 위해서 여러 가지 좋은 일을 발벗고 나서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이유 때문에 늘 이렇게 함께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공단이 어, 전국적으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지만 특히 지역사회 단체와 연대해서 지역의 문제점에 대한 어, 문제점을 발굴하고 소외계층에 대한 관심을 높여 사회공헌 붐업을 조성하고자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배 장판 봉사에 이어서 이번에는 벽화 작업 도전! 사랑의 손길들이 더해지니 어머나 너무 예쁘죠? 낡고 칙칙했던 건물벽이 예쁜 그림들로 환해졌습니다. 이번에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저도 손을 보탰는데요.
뭐 하세요?
여러분, 제 실력을 이 봉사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또 발휘를 하게 되네요. 제가 또 손재주가 굉장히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까 전에 아 이게 뭔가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면서도 뭔가 피해만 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제 적성에 딱 맞는 봉사활동 여기 있어요. 여기 벽화. 야, 여기에서 지금 벽화 한창 작업 중인데 요 저의 이 손재주와 이 신중한 고난이도의 이 저의 작업 억지로 하려니까 말이 안 되네요. <laughs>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봉사활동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도배와 장판 작업은 이제 마무리가 한창인데요. 어떻게 바뀌었을지 쭉 둘러볼까요?
자, 오전부터 시작된 이 봉사활동이 이제 슬슬 오늘 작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야, 이 방은요 거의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요, 도배 작업은? 야, 바닥만 조금 정리하면은 이제 여기 다 끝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야, 아니 지금 도배 작업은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고 이제 밑에 쓸고 닦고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학교 봉사활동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좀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아, 마음에 들죠.
어.
먼저보다는 너무 좀 그 보기가 좀 그랬었는데, 이렇게 좀 깨끗해지니까 좀 저 속의 마음도 좀 깨끗해지는 게 다 여기 계시는 분들이 앞으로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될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뿌듯합니다.
네. 어. 어.
이렇게 완성된 아이들의 러브 하우스! 정말 아늑하네요.
야, 아니 지금 before 모습은 제가 정확히 잘 모르니까 실제로 여기에서 생활했던 우리 친구가 제일 잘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 어떤 부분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음, 이 여기 생활하는 그 칙칙한 그게 뭔가 다시 새롭게 변해가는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곳곳에서 모인 사랑의 손길들로 오늘 우리 아이들의 보금자리가 한결 포근해졌습니다. 더 밝고 따뜻해진 집만큼 아이들의 행복도 무럭무럭 자라기를 기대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사랑의 집수리 봉사를 함께 했는데요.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봉사는요, 앞으로도 쭉 계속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